여러분들은 느낄 거예요. need. need 앞, need가 필요하다는데 the가 붙은 필요성이라는 명사예요. To avoid. avoid가 뭐예요? 피하다. 피할 필요성, something 무언가. will lead가 동사니까 주격관 선행사는 something입니다. lead to 이끌다, 이어지다. lead to, lead랑 to를 같이 암기하셔야 돼요. 이끌다, 이어지다. 성공을 성공으로 이끌어지다. 뭐로부터? 불안함으로부터. 불편함. 불편함으로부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뭔가를 피할 수 있는 필요성을 느끼게 된다라는 거죠. 아니, 성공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뭐를 피하고 싶대요. 성공으로 이끌어 주는 걸 피한대요. 좀 이상하잖아요. 아마도 여러분들은 avoid, avoid의 뜻이 뭐라 그랬죠? 피하다죠. 추가적인 extra, 추가적인 work, 노력입니다. 일입니다. 이건 공부일 수도 있어요. 공부를 피하고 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you are tired. 여러분들이 뭐 하기 때문에? 피곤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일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shut out. 차단하는 이라고 했지만 차단하다입니다. 차단하다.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뭐 할 거예요? 성공을 차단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뭐 하기 때문에? 원하기 때문에. 되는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Being uncomfortable. 되는 것, uncomfortable. 뭐 하게 되는 걸 싫어하기 때문이다. 불편하게 되는 것을 피하고 싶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성공을 차단한다고요. 왜? 성공이 뭐라 그랬죠? 성공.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뭔가를 뭐 하고 싶다고요? 피하고 싶다고. 왜? 추가적으로 뭐를 해야 되니까. 일을 하고 싶은 거죠? 성공하면 뭔가 더 일을 해야 된대요. 따라서 따라서 overcoming, overcome이 뭐예요? overcome 극복하다예요. 극복하다. 극복하다. 여러분들의 instinct 무엇을? instinct 한번 읽어볼까요? 발음이 어려워요. 시작. instinct 시작. instinct 본능이란 뜻이에요. 본능을 극복하는데 어떤 본능이 있다 그랬죠? 뭐 하고 싶은 본능이라고 했죠? 방금? 피하, 뭐를 피하고 싶다 그랬죠? 불편하게 되는 걸 피한다 그랬죠? 그럼 해볼게요. 불편한 things, 것들을 것들을 피하고자 하는 본능을 뭐 해야 돼요? 극복하는 게 뭐예요? 필수죠. 추가적으로 일하기 싫어서 성공하기를 싫어해. 그러니까 그걸 뭐 하래요? 극복하래요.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들의 본능을 극복하는 게 뭐적이다? 필수적이래요. Try ing. 얼마 전에 선생님이 세 번씩 쓰라 그래서 여러분들 짜증나게 했죠, 제가.
Try to try ing가 했었잖아요. 그쵸? 어, 세 번씩 쓰라 그래요. 성민이가 저 욕하는 거 들었잖아요. 그쵸? 네. 인성보소. 자, 그래서 try ing 뭐라고 암기했죠, 우리가? 시작. 시험 삼아 뭐뭇을 해보다 이렇게 암기했어요. 시험 삼아. 한번 다시 해볼까요? 시작. 시험 삼아 뭐뭇을 해보다 이렇게 됐죠? 그럼 try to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Try to. 뭐뭐 하기 위해 애쓰다죠? 그쵸? 애쓰다 이렇게. 됐죠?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Outside는 벗어나서. 여러분들의 편안한 존입니다. 편안한 존이 뭐예요? 편안함을 주는 장소. 편안함을 주는 장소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래요. Change. 변화는 항상 뭐 할 수밖에 없다. Uncomfortable. 뭘 불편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안 변하고 싶잖아요. 하지만 하지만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핵심이에요. To 뭐 하는 데 있어서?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일들을 일들을 다르게, 일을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또는 평소랑 다르게 하는 데 있어서 핵심은 변화한 거예요. 그 불편함이라고요. 뭐 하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자, 우리 한번 해볼까요? to부정사 앞에 in order가 있으면 위해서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찾기 위해서예요. 그럼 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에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에 뭐라 불러요? 목적이라고 부르죠. 예, 미리 이렇게 문법도 하나 해놓고요. 그 마법, 미법이 아니라 마법입니다. 마법 공식을 찾아내기 위해서 어디로 가는 거? 어디로 가는? 성공으로 가는. 성공을 위한 마법 공식을 찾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다르게 하는 핵심이 바로 뭐다? 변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변화를 무서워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럼 혹시 틀린 사람들은 한번 같이 볼까요? 정답을. 정답이 뭐라고 돼 있어요? 불편할지라도 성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을 뭐한다? 시도한다. 이렇게 된 겁니다.